백양입니다. 백화. 자, 제가 불과 지금 1분도 안 돼서 1분 정도 아닌 것 같고, 진짜 방금 전에 그냥 방송을, 방금 전까지 라이브를 켰는데 갑자기 왜 라이브 제목이 이 모양이나 왜 갑자기 유튜브를 접겠느냐 할 수 있는데, 제가 방금 전에 라이브 노래 마치고 나서 유튜브를 접을까 말까 고민 중이다 라고 말씀을 했었거든요. 근데 워낙 제가 유튜브 진짜 접을까? 라는 생각을 워낙 오래 하기도 했고, 솔직히 말해서 지금은 제가 너무 유튜브 구독자 수랑 조회수에 너무 신경을 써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일상생활에 약간 좀 지장이 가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진짜 틈만 하면은 유튜브 스튜디오 맨날 새로 고침하고 그러고 있으니까 약간 제 자신이 약간 좀 나같지가 않다? 약간 좀 그래가지고 빠르게 결론을 낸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 접는다! 그것까지는 아니고 거의 약간 생존신고 정도로 그 정도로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정말 나중에 다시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다 그러면은 다시 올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게 끝이에요. 그리고 아니면은 가끔씩 노래 부르고 싶다 그러면은 라이브를 킬 예정이기나 하고, 그리고 올렸던 영상들은 지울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 귀찮기도 하고 딱히 지장이 없기도 하니까 그냥 냅두거나 지우더라도 정말 좀 이거는 좀 내 미래에 좀 흑역사로 남을 것 같다 이런 것들만 아마 지우지 않을까 싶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고요. 완벽한 마침표는 아니지만 조금 긴 마침표급 쉼표가 될 것 같고요. 정말 나중에 유튜브를 복귀를 한다면은 그때도 약간 좀 정확하게 이렇게 정중하게 인사를 드리지 않을까 싶고요. 정말 그동안 사실 이번 겨울방학 때 구독자가 정말 많이 늘긴 했어요. 팬분들도 정말 많이 생겼고, 약간 내 이런 작은 유튜브, 네, 이렇게 큰 유튜브가 아니긴 한데 팬이라는 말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희 시청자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그냥 지나가다가 제 영상을 보신 분들 모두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이렇게 물러나게 되지만 그래도 솔직히 저는 일단 <laughs> 유튜브를 접고 나서 계속 미련이 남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다시 한번 유튜브라는 곳에 뛰어들면은 멈출 수 없다는 거를 저 스스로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최대한 참지 않을까 싶고. 아, 안녕하세요. 저 지금 졸업방송입니다. <laughs> 유튜브 지금 접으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유튜브 접는다고 아까까지 말고 있었고요. 근데 완전히 접는 거 아니고 약간 그냥 진짜 생존신고 그 정도만 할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 솔직히 말해서 제가 유튜브를 4, 5년 정도 해왔는데, <laughs> 아, 제가 유튜브를 4, 5년 정도 했는데, 진짜 어린 나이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지금 올해 중학교 2학년이 되어가지고 4, 5년 정도 했는데, 약간 제가 너무 강박이 <laughs> 생긴 것 같아요. 직업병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유튜브 스튜디오도 너무 많이 보고 구독자 수랑 조회수 그것 때문에 약간 인생에 너무 지장이 많이 가가지고 접고 지금은 접고 그래가지고 완전히 접는 거 아니고 또 약간 그냥 노래 부르고 싶다 그러면은 가끔씩 라이브 킬 거고, 아 이거 진짜 레전드, 와 이거 사람들 안 보면 손해 <laughs> 이런 거 쇼츠로 가끔씩 올릴 거고, 예, 딱 그 정도만 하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아 저도 그 생각 하긴 했어요. 좀 쉬었다가 아 진짜 아 나 다시 유튜브 다시 시작할 거야 <laughs> 이럴 때면은 다시 돌아올 수도 있고, 근데 지금 현재는 접는다 이거고요. 예, 더 이상 할 말이 없긴 해요. 그냥 감사했고 다음에 뵐 수 있으면은 좋겠고, 그래도 커뮤니티로 글이나 몇 개 쓰고 그럴 거니까 그래도 그냥 각자 현생 잘 사시길 바라고 그렇습니다. 아, 예. 사람들이 그냥 보면 그럴 수도 있지만 약간 사람들이 약간 구독자 수가 점점 올라가면 욕심이 생기잖아요. 약간 내가 구독자 1,000명이면은 2,000명 되고 싶고 2,000명이면 3,000명 되고 싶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고요.
아, 안녕하세요. 지금 졸업방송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졸업방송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접을 거예요. 예. 아, 지금 혼자서 6분 30초 동안 이렇게 떠들고 있는데 시청자가 2명이나 있더니 이것도 이것되고 남되고 정말 놀라운 일이네요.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만 유튜브 판에서 잠시 물러나겠다 이 소리고요. 예, 이만 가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뭐, 예, 쇼츠로도 간단히 접는다고 올리긴 할 거고, 게시물로도, 예, 장문으로 좀 쓸 거니까. 아, 왜 그 웃고 계세요? 제가 접는 게 웃겨요? <laughs> 예, 그렇게 장문으로 쓸 거니까 끝입니다. 그게. 예, 지금까지 P백양이TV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사람들이 왜 자꾸 들어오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유튜브를 거의 접는다. 아, 사랑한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고요. 예. 아, 좋은 분들 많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나중에 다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